어서오세요. 민진티비의 저는 민진티비의 민진형이에요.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영상 한번 찍어볼 건데 책 소개 영상이에요. 오늘, 오늘 책 소개는 토깽이네 책 소개입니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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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너무 뒤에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, 읽은 소개는 여기서 마무리. 이걸 하치 그리고 짠! 이번엔 또 이건입니다. 이번에는 음식물 쓰레기를 좀 음식물 쓰레기를 만들지 말자 이런 내용으로 음식물 관련해서 돼 있는 책이에요. 좋습니다. 이렇게 또 돼 있고, 이렇게 또 돼 있고, 이렇게도 돼 있고, 이렇게도 돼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은 또 삼 권입니다. 삼 권에는 뭐 바다 표시해가지고 바다가 있어요. 바다. 바다편은 이렇게 표시가 있어요. 이거 뭐 찾기로 있는데 찾을 수 있는 분들은 찾아보세요. 시간 드리겠습니다. 이렇게도 있고, 이렇게도 있습니다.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사 권, 이번엔 또 사 권입니다. 사 권에는 공기를 깨끗하게 만들자 해가지고 공기에 관련돼 가지고 됐어요. 짠. 짜잔. 짜잔. 이 정도로 있어요. 보면 음, 것 같은데 여기서부터는 퀴즈 타임입니다. 퀴즈 맞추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나중에 구독자가 더 유명해지면 팬사인 한번 열어서 사인을 하겠습니다. 손 이거 여기까지고요. 그 다음에는 이제 어, 칠 번 칠 권입니다. 아, 잠시만요, 잠시만. 그 개수를 참 잠시만요. 사, 팔. 짠, 이번엔 오 권. 오 권입니다. 오 권인데, 제 오 권, 음, 오 권. 오 권, 음, 이렇게 재밌는, 이번엔 지, 지구변화예요, 지구. 지구변화. 환경, 지구가 이제 환경 오염이 이제 거의 다 돼가고 있잖아요. 여기서도 숨은 그림 찾기 타임. 이제 찾았으면 제 커뮤니티에 이제 이거 투표하는 거 올려놓을게요. 민진TV 커뮤니티에서 답을 적어주시고 답을 이제 눌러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제가 아까 순서가 좀 헷갈렸던 순서가 좀 헷갈렸던 육 권입니다. 이제 육 권, 육 권은 팬데믹의 비밀을 밝혀라 이렇게 돼 있거든요. 이게 보면 표지가 이렇게 돼 있어요. 표지를 쓰면 이제 한 이 정도? 여기도 있고, 여기서도 간단한 키즈타임, 키즈타임 또 있고, 이렇게 만화 내용도 있습니다. 이렇게 여기는 이제 병원인데요. 병원에서 토끼네 가족들이 정말 진유 같은 거 보러 온 것 같아요. 이렇게 책 내용이 있고요. 육 권 소개는 여기까지고요. 이제 대망의 아까 제가 너무 헷갈렸던 칠 권입니다. 칠 권은 이거 작년에 나온 책이에요. 이거 작년에 이거 나온 책이에요. 짜잔! 이렇게 또 있고, 마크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뒤에 정답판이 있어요. 그리고 그리고 여기 그리고 여기 팔 권, 마지막 대망의 팔 권입니다. 팔 권은 이제 꿀벌, 꿀벌에 대해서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. 꿀벌에 대해서 소개해주고 있습니다. 이제 여기 보면 토깽이네 가족들이 이제 꿀벌 타고 날아다니는 모습도 있고요.
이 정도 이렇게도 있고요. 이렇게도 있습니다. 주소도 뭐 찾아보세요. 찾아보고 만약에 제가 커뮤니티에 이제 이런 거 뭐라지? 이거 그 투표하는 거 투표하는 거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, 제가 숨긴 사실 하나 있습니다. 이거 이 토깽이네 지구구출 대작전 일 권부터 팔 권까지 제가 다 구입을 했단 말이죠. 구입을 하고 어떤 이벤트에 참가를 했었거든요. 이벤트에 참가를 했을 때 받았던 선물이 있습니다. 보여줄게요. 짜잔! 퍼즐이에요. 퍼즐. 지구구출 대작전 이거 팔 권 모양 포, 표지 퍼즐인데요. 표지 퍼즐도 있고 표지 퍼즐입니다. 표지 퍼즐. 귀엽죠? 잘 나왔죠? 그리고 뒤에는 토깽이네 이렇게 사인이 있어요. 사인도 있고 퍼즐도 있는 토깽이네 지구구출 대작전 이벤트 퍼즐입니다. 어, 다음 시간에 만나요. 그러면 안녕.